고린도 후서 1장을 찾아보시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1장, 고린도 후서 1장 3절, 신약성경 286페이지입니다. 1장 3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좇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여기 위로의 하나님, 위로라는 단어가 몇 번 나오는지 한번 잘 보십시오. 4절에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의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받는 것도 너희의 위로와 구원을 위함이요 혹 위로받는 것도 너희의 위로를 위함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자, 위로라는 단어가 몇 번 나왔습니까? 눈치 빠르신 분은 뭐 세셨을 것 같은데 한 10번 나옵니다. 10번. 10번, 정확히 10번 나오죠. 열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를 의미하는 수인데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위로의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고난 자체를 면제해 주시는 게 아니고 고난은 허락하시는데 그러나 그 고난 속에서 우리를 위로해 주심으로 어떤 위로일까요? 예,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 그 다음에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 그리고 우리에게 힘을 주신다는 것, 그 고난과 시험을 이기게 해주시겠다는 것, 그리고 장차 우리를 부활시켜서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해주시겠다는 위로, 영원토록 영광 주시겠다는 위로, 왕으로 세세토록 다스리게 해주시겠다는 위로, 그 위로거든요. 그 위로를 주심으로 그 고난을 이기게 하느니라. 그래서 다윗에게도 정말 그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은 왕관 쓰기까지 10여 년의 세월 동안에 그 받은 그 고난과 환난, 그래서 이 시편이 150편인데 그 중에 거의 절반 정도를 다윗이 지었거든요. 그 다윗의 시의 거의 대부분의 내용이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울부짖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시가 대부분입니다. 시편 18편 본문 다시 보시겠습니다. 18편 16절. 저가 위에서 보내사 나를 취하심이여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음이여 저희는 나보다 힘센 연고로다. 여기 보시면은 자, 고난을 겪는데 도무지 다윗 힘으로는 견딜 수 없는 고난, 이길 수 없는 그런 상대에게서는 하나님이 개입하셔가지고, 그래서 여기 16절에 보시면은 저가 위에서 보내사 나를 취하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도무지 자기 힘으로 이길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는 하나님이 개입하셔가지고 건져주신다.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저희는 나보다 힘센 연고로다. 그래서 다윗이 도무지 도무지 자기 힘으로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위기 속에서는 반드시 하나님이 개입하셔가지고 그 상황 속에서 벗어날 수 있게 도와주셨다. 우리의 삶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어려움 자체를 안 주시는 건 아닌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범주 내에서 주신다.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은 하시는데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고난까지만 허락해 주신다. 그 인장 강도라는 게 있거든요. 인장 강도가 뭐냐면은 어떤 물체를 이렇게 잡아당겨 가지고 끊어지는 그 한계, 얼만큼의 힘을 가하면은 끊어지는가, 얼만큼의 힘까지 견디는가, 이걸 인장 강도라고 하는데, 하나님은 구원받은 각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인내의 인장 강도를 정확히 알고 계신다. 어느 정도 고난을 견딜 수 있는지, 어느 정도 시험은 이겨낼 수 있는지, 그 인내의 인장 강도, 그 믿음의 인장 강도를 정확히 아시는 하나님께서 견딜 수 있을 만큼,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시험을 허락하시고, 그리고 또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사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리고 개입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욥기를 보겠습니다. 욥기 1장, 욥기 1장 12절, 761페이지, 1장 12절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붙이노라. 오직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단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여기 사단이 욥을 송사했죠. 하나님, 욥이 고난을 받으면은 하나님을 배반할 겁니다. 하나님은 그 욥의 시험을 허락하셨는데 어디까지 허락하셨냐면은 우선은 소유물은 네 손에 붙여놓으라. 그런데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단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범주 내에서 시험하는 거예요. 고난도 하나님이 그 허락하신 범주 내에서 고난이 주어지는 겁니다. 인장 강도를 알고 계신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 소유물을 이렇게 붙이셨기 때문에 재산도 빼앗기고 자식도 죽고 많은 시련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사단이 또 시험했죠. 그래서 2장 6절에 보시면은 2장 5절부터 읽겠습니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정녕 대면하여 주를 욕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붙이노라. 오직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그 몸까지도 시험하는 걸 허락하셨는데, 그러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그러니까 사단도 역사를 하고 사단도 훼방을 하고 사단도 우리 믿음을 시험을 하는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범주 내에서 이루어지는 거다. 이걸 우리가 안다면은, 아, 하나님은 나의 인내의 인장 강도를 알고 계신다. 내 믿음의 인장 강도를 알고 계신다. 그래서 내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 허락해 주시고 또 감당하지 못할 때는 피할 길을 주신다. 이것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실제로 그렇게 해 주셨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해 주실 겁니다.